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만든다. 구독, 알림, 좋아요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계란 부화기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란 부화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구독자분들이 계란 부화기 만들었는데 그 만들기만 했지 영상 과정은 안 보여주신다고 항의가 들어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계란 유정란이 왔어요. 오고 물통에다가 물을 채웁니다. 이게 한 21일까지 계란 부화하는 과정은 온도와 습도가 공기순환 세 가지가 충족이 됐을 때면 되면 부화율이 최고 좋습니다. 그게 안 되면 부화율이 떨어져서 몇 프로 안 나오죠. 물 가득 채워서 부화기 문을 열고, 지난번에 만든 거 그겁니다. 온도를 켜고 세팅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계란은 수탉이라 그러더라고요. 낀 거. 낀 거. 수탉을 많이 버렸나 봐. 요게 하나에 10개인가 봐요. 10개. 이거는 수탉인데. 요런 게 암탉. 작잖아요. 동글동글하고. 20개 넣었습니다. 40개를 버렸나봐. 40개. 아니네요. 하나는 빈각이네. 그리고 여기 매직으로 표시를 해줘야 돼요. 사인펜으로 표시를 왜 해주냐? 이 회전이 되나 안 되나 그걸 보려고 표시하는 겁니다. 오늘의 9월 3일, 3일, 9월 3일 12시, 12시에 임란. 그리고 습도는 60% 이상 맞춰주셔야 돼요. 저 아래 습도계 아래 보이지 않습니까? 습도계 저기 아래 습도계 보여주고, 그리고 병아리 알은, 닭알은 21일, 21일이면 부화가 돼요. 21일. 21일 부화되고, 닭 21일, 37.5도 온도는, 전날은 19일, 돌려주는 거 19일, 오리 28일, 37.5도 온도는 부화 온도. 병아리가 품는 온도죠. 어미가 품는 온도. 부화기에 계란 넣은 지 이틀 됐습니다. 온도 37.6도, 제일 적당할 것 같네요. 습도는 77도, 77%. 겉에 온도는 38.2도. 저 실내 안에 있는 게 온도가 맞겠죠. 자, 계란을 부화기에 넣은 지 3일 됐습니다. 3일 내에 들어가 됐는데 37.7도, 온도는 습도는 77%. 계란을 부화기에 넣은 지 4일 됐습니다. 습도는 77%, 온도는 37.8도. 원래는 37.5도가, 근데 조금 좀 높게 주시면 더 낫습니다. 또 너무 높아서도 안 되고요.
부화기에 계란이 들어간 지 5일 됐습니다. 온도는 37.7도, 습도는 73%. 수정이 잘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 바깥 온도계는 38.3도, 안에 온도가 정확한 거니까 37.5도에 부화되는 거니까 잘 되고 있는 것 같네요. 부화한 지 6일 됐습니다. 내일 7일째, 내일이 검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이 어떻게 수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온도는 37.6도, 습도는 75도, 현재까지는 잘 되고 있고요. 밖에 온도는 38.4도, 안에 온도가 중요하니까 현재 그렇습니다. 오늘은 계란을 넣은 지 7일째 되는 날인데요. 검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정이 잘 이루어졌는지. 전원을 끄고 수정이 이루어졌네요. 안에서 노네. 안에서 까맣게 이 노네요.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정란 같네요. 무정란. 무정란 같아요. 무정란 같고 며칠 더 두고 보겠습니다. 다음 지금 세 개째 보시죠? 까맣게. 이거는 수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수정. 안에서 이렇게 노는 게 보이네요. 까맣게. 까맣게. 다음 네 개째. 네 개째입니다. 안에서 까맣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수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안에서 노는 거 보이시죠? 병아리가 노는 게. 다음 다섯 개째. 다섯 개째도 성공. 여섯 개째. 보이시죠? 까맣게. 핏줄 보이시죠? 핏줄. 일곱 개째. 그것도 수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까매. 사장님 깜깜해요, 이건.
30개를 넣었거든요. 이것도 100% 수정이 이루어졌고요. 깜깜하죠? 깜깜하고. 수정이 많이 이루어졌죠. 이것도 수정이 많이 이루어졌고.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이제 7일째니까 더 기다려야 돼요. 21일 날 다 나오기 시작하고, 다 나오고, 저기 20일부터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19일, 20일. 승질 급한 애들은 빨리 나오고 한 19일부터 시작하는 놈들도 있고. 이것으로 7일차 부화과정 올렸습니다.